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말씀은 창세기 15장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7면 창세기 15장 1절로 5절까지의 말씀 찾으셔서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번갈아 읽으시겠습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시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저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5절 같이 보겠습니다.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비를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멘. 오늘이 11월 5일입니다. 11월이 시작된 지가 5일이 되었습니다. 이 12월 달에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다름 아닌 신앙인의 자세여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난 주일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교회절기 교회력으로 보았을 때 11월은 마무리를 하는 시점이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세, 신앙인의 자세를 살펴보려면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등장하는 인물들을 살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성경의 인물들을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만 주로 성경에서 주요하게 다루는 인물들을 많이 살펴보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성경 이곳저곳에서 등장하기 때문이요. 또 그런 인물들에 대해서는 여러 많은 말씀들이 있기 때문에 설명할 거리가 많아서이기도 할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의 요소 요소에 보면 분명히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누구 못지않게 중요한 일을, 인생을 살아갔음에도 그럼에도 성경에서 많이 다루지 않고 있는 인물들이 더러 더러 있더라는 것이죠.
하지만 성경을 자세히 보면 짧게 기록되었을지라도 그런 인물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다른 중요시 여기는 그러한 인물들과 똑같이 준비하셨고 그리고 그들과 함께 하셨던 신실한 하나님이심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게 될 인물이 그 중에 한 사람이 되어지는데요. 그는 다름 아닌 아브라함의 종 엘리에셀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엘리에셀은 아브라함의 종입니다. 성경에서 엘리에셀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곳이 여러 군데 있습니다. 그 중에 아브라함의 종 엘리에셀은 창세기에만 나타나는 인물이 되어진다는 것이죠. 엘리에셀이라고 하는 그 이름의 뜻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도우신다, 하나님이 도우시다라고 하는 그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가진 성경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목에 되어 있습니다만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 전에 개역 한글을 보면 그냥 다메섹 엘리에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가 개역 개정으로 바뀌면서 그 사이에 사람이라고 하는 단어를 넣어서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특이하게 새 번역에서 보면 이 엘리에셀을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다마스쿠스 녀석 엘리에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새 번역본에서 왜 엘리에셀을 다메섹 사람이라고 하지 않고 다메섹 녀석, 물론 새 번역에는 다마스쿠스라고 되어 있습니다만 다메섹 녀석 엘리에셀이라고 하였을까? 어쩌면 아브라함이 새 번역에 따르는 엘리에셀이라 하는 그 이름 앞에 붙는 그 명칭에 있어서 새 번역상에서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는 엘리에셀에 대한 매우 독특한 어떤 것, 그런 것들을 조금 덧붙이고자 하였던 것은 아니었을까? 왜 녀석이라고 이름을 붙였을까라고 하는 것은 알려진 바는 없습니다만은 생각해보면 그렇게 추정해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엘리에셀이라고 하는 이 아브라함의 종은 그냥 단순한 아브라함의 종이 아니었던 거죠. 계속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아브라함이 거의 100세가 될 때까지, 그러니까 99세까지 아들이 없이 지냅니다. 아브라함 시대에 자녀가 없다, 특히 아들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생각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냥 보통 살아가는 한 사람 인물이 아닙니다. 부족장이었습니다. 엄청난 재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브라함이었습니다. 자식이 없습니다. 나에게 자식이 없는데 내 이 큰 재산을 누가 다 책임져야 할까? 그것을 아브라함은 엘리에셀이라고 하는 종을 지목하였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15장 오늘 본문의 말씀 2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을 세 번역으로 한번 읽어봅니다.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서는 저에게 무엇을 주시렵니까? 저에게는 자식이 아직 없습니다. 제 재산을 상속받을 자식이라고는 다마스쿠스 녀석 엘리에셀 뿐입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자식을 주지 않으셨으니 이제 저의 집에 있는 이 종이 저의 상속자가 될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기록된 말씀으로 보면 아마도 엘리에셀은 아브라함의 집에서 나고 자랐던 종이 아니었을까. 그래서 아브라함은 엘리에셀을 매우 잘 알고 있는 상태였을 거라는 겁니다. 그의 사람됨, 그의 인물됨 하나하나를 어려서부터 아브라함의 집에서 태어났을 것이니까 어렸을 때부터 계속 보아왔습니다. 그런데 말씀드린 바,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아브라함에게는 자식이 없습니다. 재산을 물려주고 재산을 책임져야 할 사람이 아들이 있어야 하는데 아들이 없습니다. 물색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멀리 있지 않았습니다. 비록 종이었지만 엘리에셀은 자신의 재산을 맡아서 관리하기에 충분하다. 아브라함은 그렇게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엘리에셀은 종 이상이었다는 것이죠.
매우 소중한 사람이 아브라함의 집에 있는 엘리에셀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생각을 바꿔서 엘리에셀의 입장은 어땠을까요? 아마도 아브라함이 자식이 없다라고 이제는 자식이 나에게는 생기지 않을 거야 라고 판단한 순간 어느 날 엘리에셀에게, 그의 종에게 이야기했겠죠. 뭐 호칭을 무엇이라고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얘야, 내가 너에게 나의 모든 것을 다 물려주고자 한다 말하지 않았을까요? 아니면 그렇지 않았다 하더라도 하나님과 아브라함과의 그 관계를 엘리에셀도 옆에서 지켜보았으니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이야기 정도는 충분히 듣고 그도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렇다면 엘리에셀의 입장에 생각해보면, 아, 만약에 아니고 이대로 아브라함에게 아들이 없다면 아브라함의 재산 다 나에게로 오는 것 아니냐. 엘리에셀은 아브라함에게 아들이 나기를 원했을까요? 그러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욕심 한번 내볼 수 있는 충분한 자리였기 때문이죠. 그런데 엘리에셀은 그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자식을 원하는 그러한 일들을 방해하거나 혹은 다른 마음을 품거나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누구인지, 자신의 자리가 어디인지 엘리에셀은 아마도 정확하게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는 누가 뭐래도 종이었습니다. 그가 아무리 노력한다 한들 아들이 되어질 수 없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이 태어났을 때도, 그리고 사라에게서 이삭이 태어났을 때도 그는 여전히 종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이후에 시간이 흐르고 흘렀습니다. 창세기 24장으로 가봅니다. 창세기 24장 2절에서 4절 역시 새번역으로 읽어드립니다. 아브라함이 자기 집 모든 소유를 맡아보는 늙은 종에게 말하였다. 여기에서 말하는 늙은 종이란 엘리에셀이 나이가 들었다라는 말입니다. 너의 손을 나의 다리 사이에 넣어라. 나는 내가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주님을 두고서 맹세하기를 바란다. 너는 나의 아들의 아내가 될 여인을 내가 살고 있는 이곳 가나안 사람의 딸들에게서 찾지 말고 나의 고향 나의 친척이 사는 곳으로 가서 거기에서 나의 아들 이삭의 아내가 될 사람을 찾겠다고 나에게 맹세하여라. 조금 전에 드렸던 말씀처럼 엘리에셀이 엄청난 욕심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다면, 그리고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자식이 없는 시점에서부터 이제 한참의 시간이 지나고 이삭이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이삭도 자라서 이제 결혼할 때가 되었습니다. 엘리에셀도 나이가 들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자기 집 모든 소유를 맡아보는 늙은 종에게 말하였다. 욕심을 가졌다면 엘리에셀은 그의 꿈이 숲으로 돌아가는 순간일 수도 있습니다. 어쩌다가 이삭이 태어나서 내가 형통할 수 있는 그런 앞길을 막는가. 아브라함이 이제 엘리에셀에게 무엇이라고 말하더라도 no. 저도 할 만큼 했습니다. 저에게도 지분이 있지 않습니까? 모든 재산이 아니더라도 이삭에게 넘어갈 재산도 있겠지만 제게 돌려줘야 될 재산도 있지 않습니까? 아브라함, 당신은 그것을 잊으셨습니까? 라고 할 법도 한데 엘리에셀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나이가 들었음에도 주인 아브라함이 이야기하는 읽어드렸던 그러한 일에 순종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했냐면 아브라함 집 안에 엘리에셀이 어떤 존재였는가, 그런 사실 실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충분히 모든 것을 다 자기의 생각대로 뜻대로 행할 수 있습니다. 자기의 것으로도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의 모든 것을 아브라함이 그에게 맡겼기 때문이었던 거죠. 그런데 그는 욕심내지 않았습니다. 욕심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창세기 24장 27절 역시 새번역입니다. 나의 주인 아브라함을 보살펴 주신 하나님, 주님을 찬양합니다. 나의 주인에게 주님의 인자와 성실을 끊지 않으셨으며 주님께서 저의 길을 잘 인도하여 주셔서 나의 주인의 동생 집에 무사히 이르게 하셨습니다. 나이든 엘리에셀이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배피를 구하러 가는 그 가운데에서, 구하는 과정 가운데에서 엘리에셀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엘리에셀의 본심, 엘리에셀의 마음을 우리는 엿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브라함도 엘리에셀을 어렸을 때부터 보았겠지만 엘리에셀 역시 아브라함의 집의 종으로서 어려서부터, 아브라함의 집에서부터 태어났다면 어려서부터 아브라함을 나서부터 보고 자랍니다. 아브라함의 인물됨만 보았을까요? 그를 지키고 계신 하나님, 아브라함을 축복해 주시는 하나님, 엘리에셀 역시 아브라함 옆에서 충분히 지켜보았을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다시 창세기 24장 27절 세 번 열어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의 주인 아브라함을 보살펴 주신 하나님. 분명히 나의 주인 아브라함 되시는 하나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만은 그 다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나도라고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주님을 찬양합니다. 거기에는 이런 의미가 있는 것이겠죠. 나도 주님을, 나도 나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나의 주인에게 주님의 인자와 성실을 끊지 않으셨으며 주님께서 저의 길을 잘 인도하여 주셔서. 무엇이었을까요? 어렸을 때는 몰랐을 겁니다. 나는 종으로서 한평생 종으로 살다가 인생을 마치겠지라고 생각했겠지만 아브라함의 집에 살았던 엘리에셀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물론 아브라함에게 어느 순간 자녀가 없었기 때문이었기도 했겠습니다마는 주인인 아브라함이 자신에게 아무리 그래도 종인 자기에게 전 재산을, 아브라함의 재산이 어느 정도 되었을까요? 자신의 모든 것을 자신에게, 종인 자신에게 맡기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아브라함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그도 보았을 겁니다. 그러면서 성장하면서 그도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믿게 되어집니다. 처음에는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었겠습니다. 그런데 가면 갈수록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것이 아브라함의 집의 종 엘리에셀의 인물됨이었다는 것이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복의 근원이다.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은 성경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아브라함과 엘리에셀과의 관계 내지는 엘리에셀과 아브라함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바로 이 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축복하셔서 너는 복의 근원이 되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축복하셨습니다. 그 축복이 그대로 흘러갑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 요셉으로 성경에서 주요한 인물로 다루고 있는 부분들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축복해 주셨으니 그의 축복이 그렇게 흘러가게 마련이겠죠. 그런데 한켠에 보면, 아니 어떻게 생각해 보면 그 복의 흐름 가운데에는 중심은 설령 아닐지는 모르겠으나 그 복이 흘러가는 가운데에서는 분명히 엘리에셀도 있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복의 시작이 되어질 때 거기에 엘리에셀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이것을 살펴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셨던 하나님, 아브라함이 엄청난 믿음을 가졌던지 어쨌든 뭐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던지 아니면 우리가 묵상해서 기억하고 있던지 간에 아브라함과 같이 위대한 인물에게만 하나님의 엄청난 복을 부어주신 것이 아니라 그의 종에게도 하나님은 축복해 주셨구나. 아브라함으로 인해 흘러갔던 그 복이라 할지라도 그의 종 엘리에셀에게도 하나님은 축복해 주셨구나. 오늘 나에게도 라고 우리는 충분히 살펴보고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에셀은 종이지만 어쩌면 종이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의 평생에 그의 아들 이삭이 살아가는 인생의 길에 엘리에셀은 동역자였을 수도 있고 충분히 믿을 만한 사람이었으며 그의 인생을 살아가는 그 삶의 여정에 있어서도 우리가 충분히 기억해야 할 인물이다라고 살펴봅니다. 아브라함은 분명히 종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섬김을 놓치지 말아야 하겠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선택하셨습니다. 거기엔 가룟 유다, 베드로가 있게 되어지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질 것을 아셨는데 예수님께서 선택한 제자들 중에 가룟 유다가, 베드로가 자신을 배신할 것이다, 배반할 것이다 몰랐겠습니까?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그런 제자들 앞에 허리를 숙여서 엎드려서 저들의 발을 씻겨 주었습니다. 가장 낮은 모습, 섬김의 도리, 그것을 예수님은 충분히 보여주셨다는 것이죠. 11월 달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성도로서의 신앙인의 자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또한 어떤 하나의 측면에서 엘리에셀과 같은 삶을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낮은 곳에서 이름도 없이 오직 섬기는 삶의 자세로 살아갑니다. 그렇게 살아가야 할 겁니다. 그럴 때 누군가 알아줄까요? 엘리에셀 결코 유명한 위대한 인물로 알려져 있진 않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지라도 세상은 나를, 세상은 우리를 주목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알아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 엘리에셀을 주목했을까요? 다름 아닌 하나님이십니다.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우리를 누가 주목하시겠습니까? 다름 아닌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주목하고 하나님이 나를 알아주십니다.
어떤 위대한 인물이 아닐지라도 엄청난 대단한 인생을 삶을 살아가진 않을지라도 그럼에도 우리는 고백합니다. 나는 우리에게는 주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그 고백을 통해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응답해 주실 겁니다. 너의 이름을 내 마음에 새겼노라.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섬김의 삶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축복의 말씀을 들려주시는, 그래서 그 음성을 듣고 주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축복합니다.